가나형이니까 사실 이제 뭐 만약에 다섯 문제 쭈룩 있으면은 가부터 해결할 수 있는 거 열심히 찾아서 했어야 되겠죠? 그쵸? 우리 푸는 로직은 기억해 놓으시고. 맞니? 물론 의미가 없지만 지금 문제가 없으니까. 자, 공자는 친구와의 사귐에 대해서 묻는 제자한테 충고하고 바른 길로 이끄는 것이다 라고 답한 것을 비롯하여 교우에 대해서 굉장히 여러 차례 언급을 했는데, 친구 사이에는 간곡하면서도 자상하게 선을 권하는 것이 필요하다. 한마디로 바람직하게 충고해서 이끌어주자. 필요하다는 그의 견해는 나의 어짐에 도움이 되는 이와 벗한다 라는 것으로 집약할 수가 있다. 자, 맹자는 이러한 견해를 이어받아서 친구를 사귀는 것은 사람의 덕을 사귀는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고요. 상대의 나이, 친분 등의 사회적 위상이 아니라 도덕적 품격, 덕으로서 사람 사귀고 충고하는 거니까 견해를 펼쳤대요. 그는 벗 사이에 착하고 좋은 일을 하도록 서로 권하는 것이 책선이고요. 이것을 부모간의 도리, 한마디로 충고질을 하는 거야. <laughs> 지적질해가지고. 그치? 친구한테 바른 길을 이끌어주려고, 도덕적으로 사귀려고. 됐어요? 자, 이게 공자와 맹자의 견해야. 책선은 이후 송나라 때 생겨난 신유학인 정주학에 이르러가지고 그 중요성이 더욱 강조됐고요. 책선의 실행 방법 및 유의사항 등이 구체화되었다고 합니다. 자, 정자라는 사람이 있대요. 이 사람은 성의를 다하고 책선, 충고 열심히 진심 담아서 하되 말은 적게 해라. 임수인 절대 안 되겠네. 어? 임수인은 책선 못하는 사람이네. <laughs> 그러니까 이런 게 상대에게 이롭고 자신에게도 욕됨이 없다라고 봤대요. 자, 뭐 책선할 때 성의를 다한다는 의미를 설명해주고 있어. 나를 높이고 상대를 무시한 태도를 하지는 말란 얘기지. 그치? 아니? 그러니까 상대방을 존중해주라는 얘기고요. 자, 그 다음에 장황하게 또 잘못을 지적하면 거부당할 가능성이 높다. 말은 적게 하라는 얘기가 이거지. 그치? 자, 따라서 구체적인 상황은 간결하게 설명을 하시고 상대방 인격 존중, 마음도 배려해서 진심으로 하는 게 책선이다. 충고다. 주자는 어떻게 봤어요? 이제 뭐 여러분들은 당연히 공통점 차이점이 많이 나오는 거 아실 거예요. 자, 다른 사람에게 충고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신의 행실부터 올바른지 살펴봐라. 셀프 점검을 추가시켰네? 우리 주자랑 달리? 맞니? 아니, 정자랑 달리. <clears throat> 책선한 내용이 또 의리에 입각해 있는지를 점검해야 된다. 좋아. 의리. 또한 그는 친구랑 의리로서 맺어진 인위적인 관계니까 친구가 뭐야? 책선을 듣지 않으면 그만둬야 된다. 그만둬야 되고요. 계속 충고하다 소원해지는 것은 스스로 욕되게 하는 것이다. 한마디로 어떤 거예요? 나부터 진심을 담아서 하고 있는지 점검을 하시고 남이 안 될 것 같으면 그냥 좋은 얘기여도 관둬야 된다. 맞니? 오케이? 그게 주자의 책선이야. 자, 그래서 자신이 아무리 성의를 다해서 진실하게 책선을 해도 듣지 않으면은 그거는 신뢰가 깨지니까 계속 충고해서 원망 듣는 거는 오히려 자기를 해치는 것이니까 자기의 성의를 보존해라. 하지 말아라. 맞니? 안 들으면 하지 말아라. 오케이? 자, 이게 정자와 주자의 책선 내용이었고요.
만약에 대응 이제 문제 푸셨었을 거면 이렇게 이제 가부터 끊어가지고 하시면 되는데, 일단 가 이건 맞거든요. 견해 차이 있잖아. 자, 그 다음에 시간의 흐름에 따라 책선에서 인식이 변한 과정. 자, 이거 가에는 인식이 변화한 과정 솔직히 뭐 모르겠어요. 그치? 자, 그 다음에 3번 책선이 가지는 의의 설명. 뭐 설명한 거잖아. 그 다음에 가는 요거는 진짜 아니지. 역사적 계기 이런 건 안 나왔으니까. 그쵸? 이건 제껴야지. 그 다음에 5번 여러 학자의 일자 뭐 두 명이니까 열거했다고 하면 되고요. 공자, 맹자, 정자, 그 다음에 주자니까 열거 맞아요. 자, 이렇게 해서 선지는 하나 지울 수 있었던 거야. 자, 조선 중기 서인 계열의 학자인 윤선거라는 사람이 또 나와요. 자, 나로 갑니다. 도학적 실천을 통해 가지고 외조부인 성혼의 무실사상이라는 걸 발전시킨데 중요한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자, 무실이란 게 무엇이냐? 헛된 것은 배격하고 실질을 추구한 것이다. 자기 성찰과 실천을 중시했다라는 성혼의 이 학문적 태도를 이어받은 사람이잖아, 지금? 무실사상을 발전시킨 거니까. 자, 그래서 윤선거도 어떻게 했다? 성리학에 대한 이론적 탐구보다는 이론 말고 실천, 실천. 실심은 결국 실천이랑 연결됐다고 생각하면 되겠네. 그치? 자, 실심의 확립을 중시했다. 윤선거는 마음의 성실함, 진실성을 의미하는 실심이 만사의 근본이다. 마음의 성실, 진실성을 실천하는 것. 자, 그리고 실덕과 실공이란 걸로 또 나타나야 된다. 실덕은 무엇이냐? 진실한 인격을 함양하는 것. 이를 위해서는 열심히 겸양하고 성찰하는 것. 자기 다스리는 거네요. 그리고 실공은 다 진실한 노력을 실천해서 실질적 업적을 성취하는 거다. 자, 이걸 이 측면으로 설명하겠대. 윤선거의 책선은 무실사상을 구현하기 위한 실질적 행동이고 학문과 의리를 실천하는데 어떻게 해준다? 실심과 실덕으로서 자기를 반성하고요. 실공으로서 선을 권하는 거. 실천이잖아. 그죠? 이거는 우리 실덕 뭐예요? 실덕은 자기 다스리는 거잖아. 자기 다스리는 거. 인격 함양. 맞니? 이렇게 하고 자기 반성, 그 다음에 선을 권하는 이걸로 나타난다라고 얘기했겠지. 됐어요? 오케이. 이제 문제로는 당연히 이런 걸로 기역 니은 처리해가지고 하는 것들을 예상해 봤을 수 있겠죠. 그치? 안 나왔으니까 뭐 의미 없지만. 충청도 일대에 은거하면서 서인 계열의 송시열, 이유태를 비롯해 남인 계열의 윤후 등 당대에 뛰어난 학자들과 교류했던 윤선거 여러 차례 관직에 제수됐대. 근데 자신이 병자호란 때 강화도로 피란했다가 함락되니까 노비로 위장해서 목숨을 부지했어. 어머나. 그러니까 자기를 부끄러워했대. 그래서 끝내 벼슬에 나아가지 않았어. 자, 우리 이제 결국은 주자나 정자 같은 사람하고 비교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얘는 자기 반성 열심히 한 사람이네, 일단. 그치? 그쵸? 자기 반성 열심히 했다는 뭐랑 호응을 해? 자신의 행실부터 올바른지 살펴봐라. 주자랑은 좀 호응을 하니? 괜찮니? 어.
자, 대신 그는 이제 어떻게 했냐. 조정에 출사한 부무들한테 책선하는 방식으로 비판자 역할을 담당하고자 했다. 당시 많은 사람들이 송시열이라는 사람한테 눌려가지고 송시열한테 직언하는 걸 기피했대. 이 사람이 왔다였나봐. 그래가지고 안 했대. 근데 윤선거는 자신의 충고에 불편한 기색을 내비치는 송시열이야. 싫어해. 책선 들으려고 하지 않아. 근데 계속 남의 말을 수용하지 못하는 판벽된 그런 기질과 자신과 가까운 사람만 이렇게 등용하는 사사로운 태도를 버려야 된다고 거듭 얘기했으면 우리 주자 입장에서 뭐예요? 비판하겠지. 그지? 야, 안 듣는데 왜 너 해? 이거 아니야. 그지? 너 안 듣는데 왜 자꾸 송시열한테 해? 맞니? 자, 효종의 국상 때 자의대비가 뭐 상복을 입는 기간이고 국사 얘기야. 송시열이 1년으로 정했는데 윤휴가 반대해가지고 3년으로 해야 된다 해서 예송 논쟁이 일어났어요. 자, 이것은 단순히 장래 예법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왕권과 정통성, 왕권의 정통성, 왕권과 신권의 관계 등 현실 정치의 문제를 둘러싼 논쟁이었대. 즉 서인은 효종이 둘째 아들이니까 인조의 둘째 아들이어서 장자로 이렇게 예법 적용해서 뭐 3년상 하면 안 된다, 1년상으로 처리하자 이렇게 이야기한 거고, 남인은 효종이 둘째 아들이지만 왕이 맞았으니까 양자의 예법이다 라고 하면서 현실 정치적으로 싸웠다는 얘기지. 평소에 송시열과 윤휴에게 서로 협력해서 국사를 이끌어야 된다고 거듭 또 권해왔던 우리 윤선거 이 양반은 예송이 당쟁의 방편으로 전락했다고 또 비판적으로 인식하고 사화 초래될 것을 우려했대요. 사림이 화를 입지 않을까, 다른 상대방 배척하고 죽이고 이렇게 되는 거 붕당 정치 되지 않을까 우려한 사람이네요. 그는 둘 모두를 엄히 책망하면서 윤휴에게는 너 도성 떠나서 자숙해라. 송시열 이미 안 들려고 하는 양반인데 배격하지 말 것을 권했지만 두 사람 다 뭐대? 어때요? 또 거부사를 밝혔어. 듣기 싫어. 듣기 싫은데 또 해, 또. 책선을 수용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부족함과 허물을 인정하는 겸손한 태도가 전제되어야 되지만 자신이 옳음을 주장하고 상대를 배척하는 당시 정치 논리에서는 남충고 받아들인다는 풍토가 아니었다. 그러니 자, 주자라면 윤선거 까겠네요. 그쵸? 야, 너 그래도 자기 반성 열심히 한 사람인 건 내 인정하겠는데 야, 싫어한다는데 왜 자꾸 네 충고야? 라고 까겠죠? 그치? 자, 그러게 되는 거고, 이때 당시 현실 정치는 어떤 환경이었니? 라고 생각해보면 정자의 책선이라는 것은 불가능한 사회. 맞지? 자신의 옳음 주장하고 상대를 배척하는 거니까 존중 안 해주잖아. 맞죠? 존중 안 해주잖아. 우리 정자의 선의는, 정자의 책선은 뭐였니? 남을 존경하면서 장황하게 하지 말자. 간결하게 얘기하자 했어. 됐어? 그러니까 정자라면 까겠죠. 자, 윤선거는 예송 논쟁부터 뭐 이렇게 뭐 그 10년 흐른 뒤에 송시열 조정 나가게 되니까 또 편지. 아이고, 이 사람 끝도 없어. 임수인이야 거의. 임선거야, 임선거. 나중에 그의 아들 윤중으로 그 편지를 전달받았지만 우리 송시열 쿤은 어떻게 했다? 싫어 싫어. <laughs> 분노했고 이제 아들내미랑도 갈등을 빚었대. 그런 아빠를 둬가지고 말이야 이러면서 서인 내에서도 송시열 따른 측과 윤중을 지지한 측 사이의 반목이 심화된 뭐 그런 겁니다. 이제 이거 하시고 처리하시면, 자, 뭐요? 1번은 자, 절충 뭐 이런 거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그지?
자, 이건 나가 안 되지. 인식이 변화한 과정 뭐 나가 안 되잖아. 그냥 윤선거 거만 겁나 얘기했는데 무슨 소리야. 그 다음에 나는 조선사에서 책선의 실행 방법에 대해서 벌어진 학문적 논쟁. 책선의 실행 방법으로 논쟁 벌어지니? 그냥 예속 논쟁이 예속 논쟁이야. 그죠? 현실 정치의 논쟁이었잖아. 자, 4번. 이거는 맞았어요. 뭐지? 가가 틀려서 그렇지만. 책선에 의해 유발된 정치 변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근데 책선에 의해서 유발됐다고 조금 그래. 그 다음에 책선에 대한 여러 학자들의 입장을 열거하고 있고 구체적 사안을 예시로 들었다. 예속 논쟁. 5번이 정답인 거예요. 자, 풉니다. 자, 2번. 결국 그래서 이제 서술형으로 물어봤지만 절대 시험에 나오진 않겠죠. 객관형으로도 물어볼 수 있는 경우죠. 자, 주자하고 윤선거의 차이, 공통점. 책선하기에 앞서서 뭐 했다? 자신의 행실을 되돌아봐라. 그죠? 되돌아봐라. 이거는 윤선거도 했어요. 그치? 난 너무 부끄럽다. 맞니? 나 너무 부끄럽다. 그래서 벼슬길 안 나가야지. 이거는 뭐야? 자기 반성한 거잖아. 주자도 자기 반성하라며. 오케이? 자기가 옳은지부터 생각하라며. 자, 이건 했는데 차이점 어떤 거냐? 우리 주자는 야, 먼저 셀프 점검하시고 상대가 자신의 책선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인의적 관계인 친구 사이에 뭐한다? 신뢰가 깨진 거니까 야, 그냥 책선하지 말아야 된다. 자, 근데 윤선거는 어쩐다? 그냥 계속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겁나 까겠지. 주자라면. 서로 대화하는 어떤 뭐 나오겠죠? 만약에 뭐 객관형으로 물어보면요. 자, 정자는 어땠냐? 성의 있는 태도와 간결함. 윤선거는 오케이야. 이거는 괜찮아. 그치? 진심을 담았으니까. 어? 그쵸? 그리고 뭐 상대방 뭐 비하고 이러진 않았잖아. 윤선거가. 그쵸? 진심을 다해서 했어. 간결함은 물음표야. 근데 솔직히 간결하게 얘기했겠어요? 그러진 않았겠지. 그러니까는 물음표 아마도 X야. 맞니? 그럼 뭐 실제 편지 텍스트 이걸 보면서 간결하게 얘기하지 않고 엄청 이론식으로 얘기했으면 이 사람은 정자의 뭐야 두 번째 것도 어긴 사람이 되겠죠? 윤선거는. 자, 그 다음에 but 뭐 예속 논쟁의 이때 환경 자체는 남을 배척했기 때문에 이거는 뭐야 환경 자체에서는 정자의 그게 되겠니 안 되겠니? 안 되는 환경이었다는 거지. 그쵸? 그냥 바로 상대방 틀렸으면 죽일라 그래. 귀양 보내소서 죽이십시오. 사약 주십시오. 뭐 이런 환경이었다는 거죠. 아니 윤선거는 오케이가 되지만 그때 당시 환경은 정자의 남을 존경하는 책선의 환경이 될 수 없었다. 이런 것까지도 조금 여러분이 비교를 좀 해줘서 처리를 해두시면은 좋겠죠. 됐어요? 자, 이런 거 조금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개념학습 다 풀어보시고.